주는 거는 한 번도 저희가 없었기 때문에 아 그건 너무 크다.
자, 이번에 살펴보게 될 종목은 래몽래인입니다. 이건 뭐 전형적인 세력형 엔터테인먼트주죠. 래몽래인 전형적인 세력형 엔터테인먼트주예요.
근데 대표님이 아 그렇게는 안 해주겠다고 자꾸 그러고 빨리 저기 전문가님한테 전화하라고.
자, 보시죠. 뭐 실적만 놓고 보면 볼 게 없죠. 아, 아니, 볼, 볼 거, 건덕지가 없어요. 사백억, 사백억, 사백억.
육십오까지 하는 게 어떨까요? 그냥 육십인데 삼십에서 구십에다가 육십, 육십오.
올해는 오백억이랍니다. 근데 오백억이라 그래봐야 또 이익은 이십억밖에 안 돼요. 최근 이 년간 적자였었고요.
지난번 이벤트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주가 흐름 보게 되면요. 자, 주가 흐름 보시죠.
왜냐면 지금 뭐 지금 요거 잠깐 하고 말 게 아니니까 지금 어차피 그렇게 엠콜로 다음 주 넘어가서 가는 돈 한 번 더 뭐 하루 정도 더 해도 되고.
이거 뭡니까 이거? 아, 이게 그냥 전형적인 이 한탕 성격의 세력주라는 얘기죠. 래몽래인.
왜냐면 이렇게 너무 많이 뽑아버리면 회원분들이 이게 일수에 길들어져 갖고 웬만큼 줘서는 아예 반응도 없더라고요.
전형적인 한탕 성격의 세력주예요. 뭐 딱히 뭐 여기도 뭐 그렇게 뭐 대단한 것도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일수를 계속 조금씩 줄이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작품도.
일수를 너무 퍼주면 나중에는 사이트가 대표님이 항상 말씀하신 이렇게 망해버린다고 그렇게 하면은.
이 중에서 뭐 특별하게 눈에 빡 꽂히는 게 있습니까? 없죠.
예.
그러니까 특별하게 뭐 눈에 꽂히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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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적 흐름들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삼, 그러니까 삼 개월 할 때는 이제 육십오 일을 주는 거죠. 삼, 육십오 일.
근데 세력 유입 진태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종목이죠.
그러니까 육십 일이잖아, 지금.
자, 최근에도 이 종목 최근에도 지금 삼월 달에 큰 폭으로 주가가 한번 올랐었고, 그리고 그 전에 잠깐 반짝하는 시세가 작년 십이월에 했었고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대표님, 대표님께서 강력하게 얘기하셔갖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이렇게 했는데요. 근데 내용 살펴보게 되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기존 경영층이 갈등을 빚는다. 이래가지고 또 경영권 분쟁이라고 포장을 시켜버립니다. 경영권 피소됐다 이렇게 지금 나오잖아요. 예, 피소. 자, 또 해먹기 딱 좋게 나왔죠. 예, 지금 계속 그래요. 지금 저 앞쪽에서 나왔던 이슈 같은 경우에도 삼월달에 이슈 보면 여기도 이정재가 엮인 거거든요. 그죠? 이때 이정, 이정재가 한동훈하고 밥 먹고 뭐 난리 났을 때 그때 이러고 들어, 이러, 이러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본다면 이게 좀 굳이 뭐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자, 내용 살펴볼까요? 조금 더. 기존에 저기 회사가 있는데 그것도 회사가 두 개나 있단 말이죠. 이정재가 회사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나 가지고 있는데 이 래몽래인에 또 들어가? 글쎄요. 재미 들였을까요?
뭐 재미들은 거 아니냐 뭐 하는 뭐 이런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게 유난히, 예, 지금은 이제, 예, 이정재하고 이제 한동훈이 엮여가지고 정치 테마적인 성격은 빠져나갔어요. 예, 정치 테마적인 성격은 빠져나가 있어서. 근데 자, 최근에 지금 우리가 이, 이, 이 시간을 통해서 유난히 지금 최근에 지금 경영권 매각 뭐 이런 분쟁 이런 쪽의 뉴스들하고 엮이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보고 있죠. 그 결론과 결과들은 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 종목들의 결과는
그에 비해서
다 곧바로 깨꼬닥이죠? 예? 이거?
어, 뭐,
이거 몸값 높이자는 수작으로 보인다. 에이팩트 바로 박살이고요. 똑같이 몸값, 몸값 올리는
돼 있어.
바로 깨져버리고요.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지금 그 경영권하고 이름 붙었던 종목들이 다 똑같은 현상을 보여요. 번개같이 해먹고 그리고 바로 먹튀해서 날라버리는 이런 형태를 나타내고 있어요. 이게 래몽래인은 이미 보여주는 거 아무것도 없이 계속해서 엮여가지고요. 예, 기타 이 세력들 들어가지고 엮이면서 이미 이런 시세를 굉장히 많이 보여준 종목이다 이겁니다. 래몽래인 이미 이런 시세들을 엄청나게 많이 보였다는 얘기죠. 튀고 바로 도망가고 튀고 바로 도망가고 튀고 바로 도망가고 피로 바로 도망가고, 오늘도 벌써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십칠 퍼센트로 벌써 후, 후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그래서 뭐 이건 뭐 극단적인 위험성을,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들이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우리 전문가라도요, 이건 또 이 종목의 주가의 흐름 자체를 예측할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예측할 겁니까? 이거 확실히 경영권 분쟁으로 비춰가지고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정말로 이, 이정재는 이 종목을 인수하려고 생각하는 걸까? 네? 돈정재, 돈이 썩어나는 우리 돈정재, 돈이 썩어나서 아예 이참에 그냥 회사를 몇 개를 살려고 하는 걸까요? 없죠. 알 수 없죠. 예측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예측할 수 없는 종목이라고 하면 그냥 장중 단타가 최고예요. 예측할 수 없는 종목이라고 하면 장중 단타가 최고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이 현재 가격에서 이 위쪽으로는 붙어 들어가기 어렵다. 예? 붙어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얘기고요. 뭐 파워로 놓고 보겠는데, 파워로 놓고 보면 기존의 래몽래인의 주주 측보다는, 주주 측보다는 이정재가 파워가 더 강한 걸로 보입니다만, 자, 이게 이제 주가 널뛰기 이러고 이러고 나옵니다.
키로 그거 말이라 그러지.
그러니까 이게 또 위지윅 스튜디오 쪽까지 이렇게 있는데 위지윅 한번 볼까요?
그런 거 올렸나? 예, 지금 걸렸습니다. 김민규.
위지윅 스튜디오의 제 대표 별 볼 일 없고요.
이 중요한 포인트 잡을 멤버라면 긴 시간이 많아요.
뭐 이거밖에 없어요. 일단 최근의 경향들로 보게 된다 그러면 이 종목 역시도 마찬가지. 이게 좀 지금 먹튀가 조금 의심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정재의 본심하고는 관계없이, 이정재의 본심하고는 관계없이 누군가 이 내용을 아는, 그렇죠? 예, 내용을 잘 아는 혹은 기존 이 래몽래인에서 해먹던 세력들 같은 경우에 요거 가지고 좀 정리하고 좀 해먹자라는 이런 의도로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왼쪽에 지금 위치가 저 왼쪽 십이월 달에 나왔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이것이 이제 본격적으로 부풀어 오르는 형태라 그러면 여기서부터 지금 요 박스 구간이 상단까지는 여기까지는 그냥 무시하세요. 냅두세요. 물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당연히 밑으로도 손대는 거 아닙니다. 이게 손댈 수 있는 구간은, 이런 종목을 손댈 수 있는 구간은 자, 이 밑에서 손대는 거 아니고요. 언제 어떻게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고, 별 볼 일도 없는 종목인데 이런 식으로 아주 잠들어가서 깊게 잠들어가지고 한참 잠들어 있으면 어떡할 겁니까? 이런 식으로 한참 잠들어 있으면 뭐 언젠가 재료 나올 때까지 마냥 기다려요? 재료 나올 때까지 이런 식으로 잠들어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밑으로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밑으로 들어가시는 거 아니고 이 박스를 완전히 넘어서 앞서와 같이 이런 시세가 위로 튕겨져 나가는 시세 나올 때, 앞서하고는 좀 틀려요. 앞서는 정, 정치 테마 이슈가 붙었던 거고요. 그때는 총선하기 전 한동훈 테마 미쳐 날뛰던 그때 아닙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거 없거든요. 그럼 얘 가지고 지금 책 열심히 노려봐야 개발에 땀나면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인데 가능성이 예, 몹시 적어집니다. 이게 당연히 메이저들 안 들어올 거고요. 개인들끼리 폭탄 돌리는 거예요. 개인들끼리. 개인들끼리 그냥 폭탄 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슈 나왔을 때 지금 왕창 올라 들어갔고요. 오늘 거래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제대로 폭탄 돌리고 있다라는 얘기죠. 저 앞쪽에 여기 천백구십만 주 나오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냥 자빠져 버리죠. 자, 테마 때. 자. 그래서 현재 양상을 보게 되면 이제 육백만 주 거래는 꽤 많은데요. 이게 지금 위쪽 부분에서 꼬리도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이 거래량 증가가 상방에, 상방으로 슈팅을 끌고 가기 위한 거래 증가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요 구간에 하루짜리 단타로 먹고 튀는 정도로 그치시고, 그래서 무리하게 따라붙어 들어가지 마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일 대일 축하드립니다. 김민규.